전국 교육가족 여러분의 생활 안정과 복리 증진을 위해 힘차게 전진하는 한국교직원공제회의 2022년 새로운 소식, 지금부터 회원님들께 언박싱 해드릴게요. 오늘도 회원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다가오는 2022년도에 새롭게 바뀌는 제도, 특히 대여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요. 다음 언박싱 영상에서는 달라지는 공제회의 2022년 연간 운영 계획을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회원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2022년에는 어떤 혜택과 복지 서비스가 예정되어 있는지 알려주세요. 회원님들의 든든한 미래를 위한 공제회의 저축제도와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대여 보험제도, 여기에 더해 일상 속 행복을 선물해드리는 The-K 행복서비스의 다양한 문화복지 행사까지 2022년 임인년을 맞이해 새로워지는 각종 제도, 보험, 복지 분야의 주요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은 많은 회원님들께서 사랑해주시는 저축제도 관련 안내입니다. 바로 목돈급여 및 퇴직생활급여 상한 구좌수가 확대된다는 소식이에요. 지속되는 저금리 기조 속에서 목돈급여와 퇴직생활급여 구좌수 상향을 꾸준히 건의해주신 회원님들의 의견을 반영한 건데요. 현재 재직 중이신 회원님의 여유자금을 높은 급여율로 운용해드리는 목돈급여는 현행 109좌에서 309좌로 상한 구좌수가 확대됩니다. 한편 퇴직 회원님의 은퇴자금을 높은 급여율로 운용해드리는 퇴직생활급여는 69좌에서 109좌로 상한 구좌수가 확대됩니다. 목돈급여와 퇴직생활급여 적립형은 가입 한도가 3년제 277만 원, 5년제 166만 원까지로 현행 제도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지난 11월 1일 인상된 목돈급여와 퇴직생활급여의 급여율 또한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 등 금리 환경 변화에 따라 추가 인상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회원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릴 대여제도 관련 안내입니다. 회원님들께서 더 편하게 대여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홈페이지 이용 편의성이 개선될 예정인데요. 2022년 2월부터는 대여 잔액이 남아있는 대여건에 대해 상환을 완료한 금액과 상환 예정 금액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 대여 조견표 화면이 공제회 홈페이지에 신설됩니다. 이제 대여 조견표를 통해 대여 종류, 일자, 금액, 거치기간, 상환기간, 만기 일자 등을 편리하게 살펴보실 수 있답니다. 이와 함께 분할급여금을 신청하고 퇴직 시점에 대여를 보유하고 있는 회원님만 이용할 수 있었던 분할급여 대여 제도를 2022년 3월 1일부터 분할급여금을 수령 중인 퇴직 회원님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입니다. 분할급여금은 저율과세 혜택으로 인해 부분 해약이 불가하여 분할급여금 보유 회원님이 단기 자금이 필요한 경우 전체 해약을 해야만 했는데요. 이번 제도 개선을 통해 분할급여금을 해약하지 않고도 단기 자금을 마련하실 수 있도록 보완했습니다. 앞으로는 분할급여금을 수령 중인 퇴직 회원님께서도 분할급여 대여 이용이 가능합니다. 개선되는 분할급여 대여의 한도는 자녀 분할 부담원금의 60% 이내로 신청할 수 있으며 한도 내에서 재대여가 가능합니다. 상환기간은 연 단위로 최장 10년이며 분할급여금 잔여 지급기간에서 1년을 뺀 기간 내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회원님께서 건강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보험 혜택 관련 안내입니다. 기존에는 공제회 보험 가입 시 서면 가입 신청서를 사용했는데요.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신속하고 안전한 청약 처리를 위해 회원님의 접근성, 편리성을 높일 수 있는 모바일 전자청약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모바일 전자청약 시스템은 서면 가입 신청서 등을 전자서식화한 후 모바일로 전송해 신속 정확한 청약 처리가 가능한 paperless 환경으로 환경 경영을 실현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입니다. 모바일을 통해 유효기간 내 원하시는 시간대에 어디서나 가입 신청이 가능하며 이용 편의성을 고려해 신속한 프로세스와 최적화된 UI, UX를 적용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채널로의 확장 및 전 상품, 전 연령의 모바일 전자청약이 가능하도록 서비스를 지속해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회원님들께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소식은 바로 복지 서비스 관련 안내입니다. 회원님의 결혼, 출산, 퇴직 등 생애 주기에 맞춰 기념품을 비롯한 다양한 복지보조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념품은 매년 회원 설문 및 선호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재선정하고 있는데요. 올해 신규 및 재가입 기념품은 멀티그릴, 스텐백 밀폐용기, 냄비 세트, 핸드블렌더 중에 선택하실 수 있으며 특별 회원 및 결혼 기념품은 냄비 세트, 에어프라이어, 전기 그릴팬 중 선택하실 수 있답니다. 또한 1월부터는 회원님께 드리는 복지보조금 혜택을 더욱 확대합니다. 공제회와 함께 오랜 인연을 유지해온 회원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20년 유지회원 감사 기념품과 퇴직 기념품 제도를 신설했어요. 회원님을 위해 준비된 공제회의 다채로운 문화행사. 하지만 매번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는 게 어렵고 번거로우시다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연간 The-K 행복서비스 문화행사 일정을 홈페이지에서 한 번에 살펴보실 수 있어요. 내부 상황에 따라 행사 일정을 수시로 업데이트하는 만큼 신속하고 편리하게 각종 문화 혜택을 누리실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공제회 홈페이지 내 The-K 행복서비스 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2022년 새해 맞이 첫 번째 언박싱 영상을 통해 새롭게 달라지는 공제회 소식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직 회원님만을 위해 준비한 맞춤 혜택과 풍성하고 특별한 소식들 잘 살펴보셨나요? 검은 호랑이의 해라는 임인년의 의미처럼 교육가족 여러분 모두 호랑이 기운 듬뿍 받아 힘차고 모든 일이 흥하는 한 해가 되시길 한국교직원공제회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호호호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랄게 호! 평소 공제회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항상 회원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더 좋은 정보를 안고서 다시 찾아뵐게요. The-K 한국교직원공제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